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나스닥터TV입니다. 12월 9일 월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날은 이제 3대 지수가 모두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. 일단은 이제 그동안 이제 많이 올랐다는 경계감에다가 중국 규제 당국에서 뭐 엔비디아에 대해서 이제 반독점 조사를 하겠다. 그럼 뭐 최대 16조 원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다. 그런 이제 소식이 들려왔고요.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 시총 2위인 엔비디아가 이제 2.5% 이상 이제 하락을 하면서 좀 영향을 미쳤고요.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날 이제 FOMC가 있는데 그 FOMC 전에 이제 마지막 지표라고 할 수 있는 CPI 지표가 이제 이번 주 수요일 날 이제 발표가 되는데, 그거에 따른 또 경계 심리도 작용을 했고요. 그러면서 이제 지수가 전부 다 하락으로 마감을 하는, 물론 뭐 낙폭 자체는 뭐 크진 않았고요. 다우가 0.5%, 나스닥이 0.6%, 그 다음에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0.8%, 나스닥 100이 0.8%, 뭐 그 정도로 뭐 아주 강하게 하락을 한 건 아니었고요. 이제 등락 종목 수로 보면은 전반적으로 하락 종목이 조금 더 우세한 걸로. 반면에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지수는 하락을 했고, 뭐 반도체 시총 1위인 엔비디아도 이제 크게 하락을 했지만은 등락 종목 수는 이제 19대 11로 오히려 상승 종목이 좀 많았고요. 전반적인 분위기는 좀 그동안 이제 워낙 급등을 했기 때문에 좀 쉬어가자, 그런 분위기였던 그런 상황이고요. 아직은 뭐 추세 반전을 이끌 만한 그런 요소는 없었습니다. 여기 차트 추세가 여전히 이제 대부분 추세가 상승 추세고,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뭐 계속 중립 추세고, 러셀 2000은 이제 전날 상승 추세에서 이날은 이제 중립 추세로 바뀐 정도 외에는 뭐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. 일단 일중 차트로 봐도 시가 무렵에는 뭐 약보합 정도로 이제 보통 출발을 했고, 뭐 조금씩 조금씩 좀 하락을 하는, 그래서 이제 나스닥 100 경우에는 뭐 한 1% 가까이 이제 하락하기도 했다가 이제 0.8% 정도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요. 아직까지 뭐 뚜렷한 조짐은 없습니다. 다만 이제 다우 경우는 여기 이제 3일째 하락이거든요. 다우 경우에는.
3일째 소폭 한 1. 몇 프로, 1.3, 4% 정도 이제 하락을 한 거네요. 3일 동안에. 반면에 이제 뭐 나스닥이나 S&P 500은 전날 상승을 했기 때문에 징검다리 하락이 나왔고요. 전날 이제 빅스가 급락을 했는데 이날 이제 지수가 좀 하락을 하면서 빅스가 여기 좀 급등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모처럼 여기, 그러니까 이게 이제 S&P 500이 이제 신고가를 계속 갱신을 하면서 이게 이제 신저가를 갱신할 수도 있었는데 아직 뭐 그거에는 미치지 못하고 지금 divergence가 여전히 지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최근에 이제 나의 차 일간 차트로 보면은 아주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양상에서 이날은 약간 이제 쉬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. 최근에 이제 많이 올랐던 뭐 아이온큐나 코인베이스 글로벌 뭐 요런 쪽이 이날은 좀 많이 빠졌고요. 반면에 이제 리비안 경우는 내년부터 이제 매출 신장이 좀 기대가 된다. 그래서 요게 이제 11%대 상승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고요. 요 AMD는 사실 계속 좀 부진한 양상입니다. 요거는 그 점유율 AI 반도체 칩 점유율 확대가 좀 어려울 거다 하는 그런 보고서가 나오면서 이날 뭐 그러니까 이제 엔비디아가 이제 하락을 하면서 이제 수혜를 입어야 되는데 오히려 뭐 더 많이 빠지는 그런 상황이었고요. 업종별로 보면은 뭐 전부 다 하락을 했습니다. 인터넷 업종 정도, 인터넷과 이제 자동차 뭐 올라갔다고 보기도 어려울 정도로 올라갔고 나머지는 전부 다 하락하는 그런 양상입니다. 이날 이제 나의 차 일중 차트로 보면은 시가 무렵에 이제 약세로 출발해 갖고 하루 종일 이제 약세가 이제 유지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물론 이제 지금 여전히 지수 추세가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뭐 매도를 굳이 따라갈 필요까지는 없었지만은 만약에 이제 매도를 따라간다면 이제 SQQQ를 사는 날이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1.82%의 양봉이 이제 나왔다는 거죠.
근데 여전히 뭐 아직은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서둘러서 할 필요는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종합적으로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날 시황은 어쨌든 이제 그 엔비디아의 악재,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 CPI 발표 앞두고 약간의 이제 경계 심리가 작용을 해서 이제 하락을 했는데, 아직은 뭐 추세 반전에 뭐 염려를 할 정도는 아니고요. 오히려 이제 요게 이제 하락이 강하게 나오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조정을 받는 정도, 그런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이제 하락이 나오면 좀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이게 만약에 이제 오늘까지 좀 하락이 이어진다면은 물론 이제 그 추세 반전의 가능성도 이제 점차 높아진다고 봐야 되는데, 그걸 뭐 미리 예단할 필요는 없겠습니다. 아직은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. 이게 이제 하락 추세로 바뀌기 전까지는 어쨌든 뭐 상승 추세, 그 마인드를 뭐 유지를 하면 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